제가 이조 역사 중에서 가장 존경하는 분 중에 한 분인 김상헌 선생님 묘소에 나와 있습니다. 오늘 말씀드릴 것은 마리 앙뚜아네트와 감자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감자 얘기를 하려고 하는데 왜 마리 앙뚜아네트가 나오느냐 하고 생각하시겠습니다만 깊은 관계가 있습니다. 그림처럼 마리 앙뚜아네트는 별명이 벨사이유의 장미다, 이런 별명을 갖고 있습니다. 사실 마리 앙뚜아네트는 그 당시 유럽 제1의 가문인 합스부르크가의 여제와 그 신성 로마 제국의 황제 사이에 태어난 딸입니다. 우리가 아마데우스라는 영화를 보면은 모차르트가 비엔나에 있는 이 궁전을 방문했을 때 이 앙뚜아네트와 같이 노는 모습이 나오면서 같이 장난치면서 모차르트가 이렇게 말합니다. 나는 나중에 커서 너와 결혼하고 싶다. 근데 앙뚜아네트와 모차르트는 1년 사이로 거의 뭐 같은 시기에 태어났고요. 이런 우리의 각인된 앙뚜아네트는 나중에 루이 16세에게 결혼을 하는데 그 결혼식을 이 유명한 벨사이유 궁전에서 하게 됩니다. 정말 대단히 호화로운 세계적인 결혼식을 하게 되는데, 여러분 아시다시피 벨사이유 궁전은 세계 최대의 궁전 아닙니까? 넓이가 뭐 자그마한 침 여의도만 한 240만 평 정도 되는 꼭 여의도만한 크기입니다. 그러니까 뭐 이건 궁전이라기보다도 하나의 이건 뭐 하나의 큰 조그만 나라 비슷한 아주 어마어마한 궁전이죠. 이 앙뚜아네트는 아깝게도 샹젤리제 거리의 끝에 있는 콩코드 광장에서 37세의 나이로 이렇게 단두대의 이슬로 사라지게 되지요. 모차르트도 35살, 그러니까 둘 다 같은 시기에 태어나서 같이 죽게 됩니다.
그런데 이 앙투아네트가 이런 말을 남겼지요. 그때 당시 너무 먹을 것이 없어서 백성들이 너무 고생한다는 얘기를 듣고 왜 빵이 없으면은 케이크를 먹으면 되지 않느냐 이런 말을 했다고 이제 전해지는데 이건 사실이 아닙니다. 이거는 루이 16세의 숙모가 했는데 그 말한 자체도 빵이 없으면은 그 브리오슈를 먹어라, 먹으면 되지 않느냐, 이런 브리오슈는 빵보다 굉장히 싼 겁니다. 그러니까 뭐 크게 잘못한 말은 아닌데 이 혁명군에 의해서 이제 좀 이렇게 전파되었고요. 또 마리 앙뚜아네트는 낭비벽이 굉장히 심했다고 또 전해지지만 사실과는 조금 다릅니다. 또 노르웨이에 굉장히 그 심취해 있었다 하는, gambling에 심취해 있었다 하는 그거는 어느 정도 사실인 것 같습니다. 자, 이제 감자 얘기를 들어가서요. 예, 감자는 원래 안데스 산맥 지구에 건기와 우기가 있는 그런 곳에서 우기 때에 영양분을 충분히 흡수해서 비축했다가 건기 때에 쓰려고 하는 그런 그 식물이지요. 유럽으로 16세기에 전파되게 됩니다. 그런데 처음에 전파될 때는 감자는 안 오고 싹만 오게 됩니다. 그래서 이게 뭐 야채인 줄 알고 삶아 먹어보니까 이게 웬일입니까? 어마어마한 강한 독성 아닙니까? 네, 솔라닌이란 독성, 치사량이 400mg만 먹으면 치사되는 굉장히 강한 독성이죠. 또 조금 연이어서 감자가 들어오게 됩니다. 이제 감자가 들어왔는데 역시 감자 요리를 하는 가운데서 굉장히 그 독성이 많이 들어가서요. 많은 사람들이 다치게 되니까 결국은 이것은 정말 그 악마의 식물이다, 이렇게 낙인 찍히게 됩니다. 결국 종교 재판까지입니다. 보통 이제 암수에 의해서 양성화에 의해서 이렇게 번식이 되지만 이거는 구근으로 이제 번식이도 가능하니까 이거는 악마의 식물이다 해서 종교 재판을 받아서 일체 재배가 금지되게 됩니다. 하지만 또 세월이 지나서 당시 영국이나 프랑스나 독일이나 굉장한 기근에 시달립니다. 식량 부족으로요. 그래서 영국, 프랑스, 독일이 이 감자를 보면서 지도자들은 이거야말로 정말 우리의 식량이 될 수 있구나 하고 알아차리고 각국이 경쟁적으로 이걸 보급화시키려고 굉장히 애를 씁니다. 근데 영국에서 선발주자로 엘리자베스 1세가 감자를 보급시키기 위해서 감자 파티를 열었는데 불행하게도 그 솔라닌이 들어간 그 부분을 요리하는 바람에 엘리자베스 1세가 중독되게 됩니다.
예, 실패했고요. 그 다음에 독일로 넘어가면요. 독일은 정말 함부르크 부근의 북쪽은 굉장한 기근으로 시달리는데 감자를 보고요. 아, 이거다! 예, 해서 적극적으로 보급하게 되는데 프리드리히 2세가 아주 앞장서서 이제 보급하게 됩니다. 이제 그때까지 구라파는요, 육식이라는 걸 별로 맛보지 못했습니다. 왜냐, 식량으로도 모자라는데 어떻게 육식이 합니까? 그런데 이 감자가 들어오면서부터는 예, 보관도 쉽지요. 겨울에도 먹이죠. 해서 드디어 소는 감자를 안 먹지만 돼지는 먹지 않습니까? 돼지가 굉장히 겨울에도 돼지를 기를 수 있고 여름에도 기를 수 있어서 드디어 육식이 시작되었습니다. 감자가 재빨리 독일에서는 German potato라는 이름도 있을 정도로 안정되고 주식으로 자리 잡게 되는 겁니다. 한편 프랑스에서는 어떤가? 프랑스에서도 역시 사람들이 기피했습니다. 독성이 솔라닌 식품이다 해서 기피했는데, 예, 루이 16세가 이런 포고를 내립니다. 자, 감자는 상류층이 먹는 식품이다. 그러니까 일반 백성은 먹을 생각을 하지 말아라. 그러면서 국영농장에다 감자를 심게 됩니다. 근데 국영농장에 감자를 심고요. 국영농장의 경비를 낮은 엄격합니다. 이건 귀족이나 왕족만 먹는 거니까 일반 백성은 먹을 생각하지 말아라. 근데 밤에는 경비를 안 섭니다. 그러니까 농장에 일반 백성이 먹을 게 없으니까 농장에 들어가서 막 캐갑니다. 감자를. 예, 막 캐가서 이제 일반 백성이 암암리에 굉장히 보급되게 됩니다. 예, 일반에게 보급시키기 위한 하나의 전략이었습니다. 그래서 프랑스는 그 다음에 한편으로는 마리 앙뚜아네트는요, 머리에다 그림 보세요. 머리에다가 이 감자꽃을 꽂습니다. 그러니까 그때 당시 대중의 신비스러운 모습으로 자리 잡히던 마리 앙뚜아네트의 머리에 이 감자꽃을 꽂을 정도니까 감자가 뭐 급속도로 번창해서 주식으로 자리 잡게 됩니다. 자, 마리 앙뚜아네트는 프랑스에서 감자가 보급되게 된 1등 공신, 또 루이 16세도 마찬가지입니다. 자, 이러고 이제 있다가 이제 대항해 시대가 이제 열리지 않습니까? 대항해 시대에 가장 애로가 되는 것이 뭡니까? 마젤란 선단이 처음에 출발할 땐 2,800명이 출발했는데 돌아온 건 18명밖에 못 들어왔습니다. 다 죽었죠. 거의 다 죽었죠. 왜 그랬습니까? 비타민 C 부족으로입니다. 비타민 C 부족으로 괴혈병에 다 쓰러진 겁니다. 자, 감자가 나타나고부터는 감자는 보관도 쉽지 않습니까? 예, 비타민 C도 풍부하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대항해 시대가 순탄한 길을 걸을 수 있던 것도 감자의 덕분이다, 이렇게 말할 수 있습니다. 아일랜드의 비극을 한번 들어가 볼까요? 감자는 영양생식, 무성생식이 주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자기와 똑같은 형질의 후손을 남기잖아요. 물론 유성생식도 합니다만 사람들이 유성생식 하려면 꽃을 피워서 씨를 만들어야 되는데 꽃을 피우고 씨를 만드는 에너지를 그 감자 부분에다가 이렇게 집중시키기 위해서 꽃이 피기 전에 수확해버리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단일 품종만 번식되게 됩니다. 그러니까 16세기에 아일랜드에 들어와서, 아일랜드야말로 식량 부족으로 엄청 고생하던 나라인데 감자가 들어와서 17세기, 18세기 거치면서 주식으로 자리 잡습니다. 주식으로 자리 잡으면서 인구 300만이 800만으로 늘어나게 됩니다. 안정된 겁니다. 감자 때문에. 그런데 1840년경 19세기 중반에 들어서 역병이 생깁니다. 그러니까 품종이 단일화되다 보니까 그 역병에 모두 다 쓰러진 겁니다. 그러니까 뭐 먹을 게 없으니까 난리가 난 그림처럼 전부 거지가 된 겁니다. 자, 이건 기막힌 비극이죠. 이때 800만 중에 100만이 죽고 400만이 미국으로 건너간 거 아닙니까? 이민 간 겁니까? 예를 들어서 케네디나 레이건이나 오바마나 클린턴이나 맥도날드나 뭐 디즈니 모두가 아일랜드 사람입니다. 미국에 우리는 유태인이 경제를 잡고 있다고 말하지만 들리는 소문에는 유태인보다 더 센 게 센 민족이 아일랜드계다, 이렇게 말도 합니다. 네, 당시에 아일랜드가 이렇게 처참한 그 곤경에 처했을 때 이웃 나라들 이 거들떠보지도 않았다는 게 지금까지도 그 원한으로 남아 있습니다. 우리가 먹는 감자는 뿌리가 아닙니다. 줄기입니다. 왜 그러냐? 햇볕에 닿으면 바로 푸르게 되지 않습니까? 이거는 줄기고요. 뿌리라 그러면 솜털 뿌리가 나야 되지 않습니까? 근데 우리 감자에는 절대 솜털 뿌리가 안 납니다. 고구마는 뿌리죠. 고구마는 햇빛에 대해도 푸르게 되지도 않거니와 고구마의 솜털 뿌리가 잔뜩 나 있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감자와 고구마의 다른 점이고요. 감자의 열매를 본 적이 있습니까? 조금 전에 말씀드렸습니다만 감자는 무성생식도 하지만 유성생식도 가능하지만 유성생식, 우리가 꽃을 보기 어려운 거는 꽃이 피기 전에 다 수확해 버립니다. 예, 또는 꽃이 핀 다음에는 바로 잘라버립니다. 왜냐? 그 영양분이 우리가 먹는 감자에 집중시키기 위해서, 이렇게 합니다. 지금 보시다시피 감자의 씨앗은 방울토마토 비슷하게 이 열매는, 굉장히 우리가 좀처럼 보기 어렵지만 존재합니다.
유럽에서는 이런 거 있습니다. 그 영양분이 많은 것을 사과라고 부릅니다. 그래서 이제 유럽에서는 대지의 사과다 이렇게 감자를 부르고 있습니다. 그만큼 영양분이 많다는 겁니다. 전분이나 비타민이나 미네랄이나 식물 섬유가 골고루 풍부한 정말 1급, 그러니까 그렇게 영양분도 풍부하고 보관도 좋고 하니까 밀, 옥수수, 쌀 3대 곡물 아닙니까? 3대 재배식물, 그 위에 4위를 차지합니다. 그러니까 주 식량이 아닌 것으로는 제1등 재배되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지금 솔라닌이라는 그 유독 물질이 이제 우리가 양파를 까면은 굉장히 그 눈이 아프지 않습니까? 눈물이 나는데 요즘에 양파 개량해가지고 눈물이 안 나는 양파가 나오기 시작한 것처럼 감자도 솔라닌을 제거한 감자를 열심히 개발 중에 있습니다. 네, 우리가 시베리아 같은 데도요, 겨울 보관이 너무 좋기 때문에 시베리아 사람들도 이 감자를 지하 창고에 잔뜩 보관합니다. 예, 근데 그 밀폐된 자루에다가 감자를 넣고요, 사과를 이제 같이, 잘 익은 사과를 몇 개 같이 넣습니다. 왜냐, 사과에서 나오는 에칠렌이 그 감자의 발화를 억제하기 때문에 그렇게 합니다. 네, 이상 정리해 보았습니다.